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2025년 1월 29일 오늘은 우리 민족의 고유명절 설날입니다. 해마다 설과 추석 명절이 되면 흩어져 살던 가족들이 민족 대이동을 하여 각기 정해진 곳에 모여 자기 조상님께 감사하고 덕담을 나누는 미풍양속이 있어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성경은 사람의 조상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3장 14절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7절로 28절 자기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신 대로 그들은 자녀들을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직계 조상이 있고 직계 조상 위에 인류의 조상 아담이 있고 최고의 조상은 아담까지도 지으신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하튼 사람들은 추석이나 설이 되면 자기 조상님께 정성을 다하여 감사 예배나 제사를 드립니다. 고린도전서 10장 20절 성경은 하나님을 모르시거나 믿지 않는 이들은 하나님이 아닌 귀신에게 제사한다고 했고, 하나님을 알고 믿고 구원받은 이들은 귀신이 아닌 하나님께 제사 곧 예배한다고 했습니다만, 올바로 인식하실 것은 자기 조상님을 추모하셔야지 추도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추도는 고인을 생각하며 슬퍼하는 것이고 추모는 고인을 그리워하고 잊지 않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기독교인은 더욱 추모하실 것이, 조상님이 예수 믿고 천국 가셨는데 왜 슬퍼하는 추도하겠어요? 저는 기독교 목사로서 제 가족들과 창조주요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설 명절을 맞아 1898년 출생 1981년 83세를 일기로 천국 가신 저의 할머니 고 허태순 할머님을 추모 감사 예배하고자 합니다. 언제인지 알 수 없으나 할머니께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예수 믿기 시작하시어 슬하의 육남매 중 두 딸이 믿음의 대를 이으셨고, 부모님이 안 계시던 저는 부모 학렬인 두 분 고모님 다음으로 20세 때 술에 찌들어 거리의 자식으로 살았는데, 할머니께서 네가 예수 믿어야 사람 되어 살 수 있다며 주일마다 지팡이 짚고 교회 가자고 우시던 그 모습이 지금도 선한데요. 교회 가자는 게 너무 싫었습니다. 친구들과 놀러 다닐 생각하다 정이나 갈 곳 없으면 피할 수 없어 할머니 뜻을 받아 억지로 교회 갔어요. 제 성격상 맨 정신으로는 교회 못 가고 2호흡 소주 한 병 단번에 마시고 알딸딸 해치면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소처럼 할머니 따라 교회 들어가면 할머니는 맨 앞에 앉아 예배하시고 저는 맨 뒤에 마룻바닥 벽에 기대 앉아 술 냄새 푹푹 풍기며 양팔 엇갈려 끼고 졸던 저를 하나님께서 회개시키시고 성령 충만 주시어 신학 공부하게 하시고 1975년 신학생 신분으로 교회 개척과 1978년 목사직을 주셔서 할머니께서는 저와 함께 2, 3년간 예배하시고 83세를 일기로 저와 여러 성도님의 찬송을 들으시며 제가 보는 데서 천국에서 만나자 하시는 듯 평화로운 눈길을 주시고 천국 가셨습니다. 그 후 약 44년의 세월이 흐른 2025년 현재 제 자식들과 자식의 자식인 손자까지 한자리에 앉아서 고 허태순 할머니의 신앙을 추모하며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보는 점이 정말 무수하지만 제가 4대 독자인데 두 아들과 손자도 주셔서 감사해요. 후손된 우리 가족들은 마땅히 할머니 신앙을 계승 발전해야 할 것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들 합시다. 저는 이 설날 감사 예배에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문 말씀인 로마서 1장 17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말씀의 뜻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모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심을 믿어야 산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산다는 말씀은 사람의 영혼과 육체가 영원히 산다는 뜻으로 이는 복음입니다. 복음. 복음이라는 말은 희소식, 기쁜 소식이란 것인데요. 누구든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것은 자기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믿으면 살리라, 즉 영원히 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만고불변의 진리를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복음 말씀이 말이 안 될 것 같다고 의심하거나 반신반의 불신하지 말고 확실히 믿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여야 복음의 말씀을 확실히 믿을 수 있을까요? 두 가지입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사람이 믿음을 가지려면 첫째, 메시아, 즉 만왕의 왕이라는 뜻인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교회 나가셔야지요. 분주하신 중에도 교회 가셔서 말씀 들으십시오. 집에서 기독교 방송 등의 텔레비전과 라디오 등 방송 매체를 통해서도 보고 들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요즘은 유튜브 설교하는 목사님도 많습니다. 목회를 은퇴한 저도 유튜브 7분 설교를 약 500편 했어요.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매주 3편 올리는데요. 건강이 그리 좋지 않으나 하나님 힘주시는 날까지 할 생각입니다. 듣는 분들이 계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듣는 분들 반드시 천국 가셔서 영원히 사실 줄 믿습니다. 어떤 방법으로든지 그리스도의 말씀을 많이 들을수록 믿음이 돈독해지고 영생할 것에 확신이 설 것입니다. 더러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도 뜻을 모르겠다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분은 콩나물 키우는 걸 생각하시면 이해 잘 될 것이니 깨달아지시길 바라며 더 간절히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시면 믿음이 확고하실 것입니다. 콩나물을 시루에 키우면서 클 때까지 물을 수시로 주는데 물 줄 때 그 물이 다 빠져나가도 크지 않던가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도 콩나물 시루에 물 빠짐같이 들은 말씀이 사라져도 믿음은 자라날 것입니다. 로마서 10장 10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사람이 믿음을 갖기 위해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었으면 둘째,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으시거나 들어도 마음으로 믿지 않고 입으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심이 자기 죄를 용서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시인하지 않으시면 성경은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는 이와 그렇지 못한 이의 결과는 어떨까요? 주전 약 1900년경인 창세기 19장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 45만 인구가 살던 소돔 고모라 성 시민에게는 물론 특별히 하나님이 두 천사에게, 두 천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조카 롯에게, 롯은 자기 가족에게 여호와께서 이 소돔 고모라 성에 유황불비를 내려 멸망하실 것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을 떠나라 하고 누가복음 17장 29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 찬란했던 소돔 고모라 성에 살던 사람들과 도시 전부를 소금 바다라고도 하는 사해바다 물속에 가둬 멸하셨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들은 롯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창세기 19장 14절 하나님 말씀을 듣고 농담으로 여겼던 롯의 예비 사위들은 유황불비에 멸망했고요. 창세기 19장 26절 롯의 아내는 소돔을 떠나가다 반신반의 하는 뜻에서 되돌아보아 소금기둥되어 멸망했으며, 창세기 19장 16절 롯과 그의 두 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따랐기에 유황불비에서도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들은 롯의 가족 중에 멸망받은 사람과 구원받은 사람으로 나누인 비극을 볼 수 있는데, 한 가족이라도 하나님 말씀 듣고 믿음과 믿지 않고 믿지 않은 결과는 장차 천국 지옥 가는 길이 다릅니다. 집안에 예수 잘 믿는 분 계신다고 마음 넓게 아닌 건 구원은 개인적이기 때문임을 아십시오. 예수님께서 신약성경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와 요한계시록에 지구의 종말이 가깝다고 말씀하십니다. 종교를 떠나서 연세 높은 어르신들도 이 세대를 보시고 말세 지말이라고들 말씀하지 않습니까? 놀라운 건 설날 하루 전인 2025년 1월 28일 연합뉴스 TV 방송뉴스에 미국 핵과학자회는 인류가 핵전쟁과 기후변화로 인한 생물학적 위협과 AI 인공지능 등 신기술로 지구종말 시계가 지구 멸망하기까지 89초 남았다고 보도했습니다. 정신 차리시고 신앙을 무장하시기 바랍니다. 누가복음 17장 26절로 27절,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더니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망시켰던 때에 된 것과 같이 지구의 종말도 그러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셨고요. 누가복음 17장 28절로 30절, 또 롯의 때와 같으리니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집을 짓더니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킨 것과 같이 지구의 종말이 그렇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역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 허태순 할머니의 신앙을 추모하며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잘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할머니 신앙을 자양분과 교훈 삼아 신앙생활 적극적으로 힘쓰면 노아의 가족 8명 전부와 롯과 두 딸처럼 장차 반드시 있을 지구의 종말인 불심판에서 구원받아 영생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기에 모두 영원히 살고 싶어 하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으로 믿지 않고 예수를 구주로 시인하지 않으시면 소돔 고모라성 사람들과 롯의 아내와 예비 사위들의 삶과 다르지 않을 테니 결과도 똑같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이요, 그리고 이 말씀을 공유하시는 여러분, 그리스도의 말씀을 자주 많이 듣고 들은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듣고 믿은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 충만하시면 내일 지구의 종말이 온대도 구원은 확실하다는 말씀입니다. 아멘.